나입니다. 나, 뭐뭐 하지 마. 금지 명령입니다. 어렵지 않거든요. 강한 어조로 금지하는 명령조예요. 접속입니다. 접속은 동사의 사전형에 나를 붙입니다. 여기 잠깐 보시면 가다, 行く, 가지마 라고 하려면 보세요. 行くな. 사전형 뒤에 나를 붙이면 됩니다. 우리가 비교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명령형이 있고 뭐뭐 해 라는 명령형. 우리가 지금 배우는 거는 하지마 라는 금지 명령형입니다. 금지 명령형은 사전형에 나가 붙으니까 접속이 아주 간단했어요. 동사를 1, 2, 3그룹으로 분류할 필요 없이 무조건 나를 붙이면 됩니다. 그래서 行くな, 가지마. 2그룹 동사 食べる가 食べるな, 먹지마. 3그룹 동사 する, 그래서 するな, 하지마. 来る, 오다 라는 동사 3그룹 동사 뒤에 나 해서 来るな, 오지마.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게 諦めるな, 諦める 포기하다. 그 뒤에 나가 붙어서 諦めるな, 포기하지 마. 그리고 負けるな,負ける 지다. 그래서 負けるな, 지지 마. 자, 이제 우리가 해야 할 건 명령형입니다. 뭐뭐 해 라고 하는 명령형. 얘는 동사를 1, 2, 3그룹으로 나뉘어서 그거에 따라 접속이 달라져요. 자, 1그룹은 行く 가다가 가 라고 하려면 行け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1그룹 동사는 으단을 에단으로 바꿉니다. 行け 가. 2그룹 동사는 る를 떼고 무엇이 오죠? ろ가 옵니다. 食べろ 먹어. 3그룹을 외워야 하죠. 그래서 하다, する, 해, しろ. 오다 동사 来る. 그래서 와 라고 할 때 来い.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것이 がんばる, 열심히 하다, 분발하다, がんばる. 1그룹 동사죠. 1그룹 동사는 으단을 에단으로 바꿉니다. 그래서 らりるれろ 루를 에 계열로 바꾸니까 らりるれ, レ가 됩니다. がんばれ, 열심히 해. 우리가 화이팅이라고 하는 것도 がんばれ로 표현을 하거든요. がんばれ. 자, 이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나, 뭐뭐 하지 마, 요 형태의 예문을 살펴볼게요. 電車の中で나.
騒ぐ、騒ぐ。
이 한자는 우리 N4 수준에서는 어렵습니다. 우리는 히라가나만 봅니다. 電車の中, 전철, 中 안, 전철의 안에서 떠들다, 뒤에 바로 나가 오죠.
騒ぐ。
触るな, 떠들지 마. 電車の中で触るな。タバコを吸うな、お酒を飲むな。タバコ, 담배를 피우다 라고 할 때 タバコを吸う. 그러면 이 뒤에 나가 와서 タバコを吸うな, 담배를 피우지 마. お酒を飲む, 술을 마시다. 그럼 술을 마시지 마. お酒を飲むな.
タバコを吸うな、お酒を飲むな。ここに入るな。ここ, 여기, 여기에 入る 들어오다. 그 뒤에 바로 나가 와서 들어오지 마. ここに入るな。これは車を止めるなという意味です。これは 이것은 車, 차, 차를 止める 세우다. 止めるな 세우지 마. という 뭐뭐라고 하는 뭐뭐라는 意味です 의미입니다. これは車を止めるなという意味です。